오늘은 동강 할미꽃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그 동강 할미꽃을 보러 왔는데요. 안 피었더라고요. 딱 한 송이 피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며칠 지났는데 얼마나 많이 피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이시는 앞에 절벽 쪽이 예, 동강 할미꽃 자생지예요. 피었나 모르겠습니다. 아직 동강 할미꽃이 예, 많이 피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 얘도 예, 오므리고 있잖아요. 그죠? 이게 잎을 활짝 이렇게 펼쳐야지 이쁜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예. 아, 지금 이거 다 돌아다녀 봤는데 없어요. 지금 한 다음 주나 돼야 될 것 같은데. 야, 지금쯤 펴야 되는데 안 피네 얘들이. 야, 여기 또 있다. 아이고, 여기 핀 거 보세요. 야, 바위 틈새에서 그죠? 날이 따뜻해져야지 뭐, 그죠? 예. 아, 이쁘다. 아, 저 위에도 또 있다. 아이고야. 야, 이 바위 틈새에서 어떻게 저래, 그죠? 아, 야, 여기 또 있습니다. 얘들도 아, 고개 빳빳이 세웠네, 그죠? 이게 햇빛이 들어와야지 이게 벌어지는데. 아, 참. 다른 데로 또 한번 가볼까요? 야, 여기 몇 송이가 있네. 여기도 있고, 야, 여기도 조금 피었어요. 아, 야, 야, 돌틈에서 나온 거 보세요, 그죠? 여기도 있고.
아, 여기도 몇 송이가 있네요. 아, 아직 덜 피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아, 예.
네.
예, 지금 여기 동강할미꽃 축제하는 데 왔는데요. 아, 여기 할미꽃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한다 그러면 직접 내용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나 그런 것도 궁금할 수 있어요.
예, 요거 화분 하나에 지금 이거 3만원씩 판매한다고 그래요.
네, 이쁘다.
예, 화분 하나에 3만원씩.
네. 그렇죠. 거의 그 내용 그대로인데, 뭐, 약간 조금은 다를지 몰라도 그대로네요.
오시면 요런 거 구경하시고, 예, 사가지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몇 주 안 됩니다. 네.
아, 여기 지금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예, 이거 찍느라고 지금, 예. 야, 여기는 많이 피었다, 그죠?
회장님,
예, 여기도
10분 이후에 줍니다. 10분.
많이 피었다, 그죠? 하고, 야, 얘들은 따뜻하니까, 예, 이파리 벌렸습니다, 지금. 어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예, 사진 찍느라고, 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야, 여기 지금 할미꽃보다 사진 찍는 분들이 더 많이 오셨어요. <laughs> 이야, 아, 여기는 할미꽃이 많아요. 예.
벌 들었다, 벌.
야, 여기도 이거 오셔갖고, 예, 사진 찍느라고. 야, 예, 그죠? 엄청나게 이쁘네, 그죠? 하고, 예, 전부 다 저기 앉아갖고 사진 찍느라고, 예, 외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셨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강 옆으로, 예, 지금 전부 다 사진 찍느라고, 그죠? <laughs>
직전이
얘들도
너구리 직전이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파리를 이렇게 벌리는 것 같아요. 예. 얘들도 날씨가 추우면은, 예, 이렇게 오물이거든요.
오그리겠지요. 저도 추우면 오그리거든요.
아이고. <laughs>
드시면 안 오그리요.
쟤들 진짜 이쁘다, 얘들. 예.
요것도 있잖아요. 뚜덕이. 요것도 있고.
아이고, 얘들 보세요, 그죠? 야, 요거 이쁘다, 그죠?
요것도 있구나, 요것도.
얘들.
저게 나와요?
야, 여기도. 아이고, 얘들은 이제 피려고 그래요, 피려고. 아우, 여기 많네요. 이래 많은데 없는 데가 찾아서 나는. 야, 여기도 많네. 예. 아, 저 보세요, 저 사람들 사진 찍느라고 모여갖고. <laughs> 아, 여기도 많네요. 근데 얘들은 고개를 숙였다. 원래 동강 할미꽃은 고개를 빳빳하게 세워야지 그게 동강 할미꽃인데. 그죠? 얘들은 고개를 숙였어. 왜 숙였어? 일어나 빨리. <laughs> 저기도 또 있네요. 야, 어우. 예, 보세요 지금. 전부 다 사진 찍느라고. 예, 꽃보다 사람이 더 많아. <laughs> 꽃보다 사람이 더 많습니다. <laughs> 아, 오늘 여기 동강 할미꽃 보러 왔는데요. 아, 날씨도 따뜻하고, 야, 참 좋습니다. 그죠? 예, 강물도 이렇게 하염없이 흘러가고요. 예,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